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제철학원입니다. 오늘은 육합 중에서 정임합을 어, 좀 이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정임합을 볼 때는 사주가 이제 구성이 잘못되면 음란지합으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음란지합된 정임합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정임합을 볼 때 두 번째, 열매 맺는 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뺏고 뺏기는 합입니다. 그러면 뺏는 주체는 누구냐? 임수가, 이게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수가 정화, 목적어를 뺏는다. 임수가 뺏는 거고 정화가 뺏기는 겁니다. 자, 이 관점으로 사주를 보면 조금 더 이제 쉽게 느껴지리라고 봅니다. 제가 이제 이 사주는 제가 많이 올렸던 사주니까 어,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최근에 어떤 아는 분이 에, 이제 제가 상담해준 사주인데, 이 사주를 보면 <clears throat> 자월이죠. 자월에 임수가 임수가 뭐 양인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뭐 비견이 많다 뭐 그런 식으로 봐도 되고요. 중요한 것은 바로 연, 연간에 있는 아, 이거 정사입니다. 정사. 그러니까 임수 입장에서는 이게 주어져 반드시 정화를 뺏어야 됩니다. 정화에 무엇을 뺐냐면 열기를 반드시 뺏어야 돼요. 그래야 봄에 인을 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연간에 있는 정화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정임합으로 땡겨 오려고 하는데 월간에 임수가 또 있으니까 한번 걸쳐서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들이 타인의 정화를 탐하는 구조입니다. 탐하는 구조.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분이 이번 달인가 이제 성 이걸로 지금 이제 뭐 고소 뭐 이렇게 되는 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왜 그런지 충분히 이해가 되겠죠. 이 임수라는 것은 정화를 땡겨올 수밖에 없는데 정사로 있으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더 구미가 땡기겠죠. 그러니까 이 정화 자체가 비견 겁재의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 모르게 임수 입장에서는 더 탐할 수밖에 없다. 그런 느낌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이 사주는 중요한 게 원국에 금이 없어요. 원국에 금이 없으면 대운에서 오는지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신기하게도 초년에 금이 잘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고위직 공무원 잘은 모르겠지만 무슨 사무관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외국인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제가 뭐 자세히는 안 들었기 때문에. 근데 느낌이 보면 올해 계묘년이니까 반드시 이거에 대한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계 충당하니까요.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추신수나 우리 손흥민 선수는 정임합이 있는데 금이 있어요. 원국에. 금이 많이 보이죠? 그러니까 사주에서 정임합의 가치는 어디에 있다? 금에 있다. 이 금의 승부수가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서의 음란지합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은 바로 이제 이 사주에는 해당이 되는 거고 이 사주에는 해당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이해가 잘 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임합을 좀 근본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왜 정임합이 존재하는가? 정화라고 하는 것은 병화가, 병화의 양, 양기가 정화의 음질로 바뀐 겁니다. 자, 임수는, 임수라는 응축의 에너지가 이제 봄의 계수로 바뀌는 거죠. 이 과정에, 즉 가을과 겨울에 정임합이 존재하는 겁니다. 가을과 겨울을 이어주는 에너지, 바로 이 금이라고 하는 거. 신금, 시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음 해에 임목으로 탄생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정화 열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 좀 저는 되게 단순하게 항상 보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굳이 어렵게 설명할 이유도 없습니다. 정임합의 가치는 계절에 있다. 첫째.
그 가치가 잘 발현이 되려면 첫 번째 계절, 두 번째 금이 있는가 여부, 세 번째 어, 임수, 임수와의 힘의 균형, 뭐 이런 거를 잘 봐줘야겠죠. 왜냐하면 임수가 있게 되면 정화 입장에서는 강탈을 당하기 때문에 이게 뺏기는 겁니다. 몸도 마음도 뺏기는 거. 이게 이제 강압적인 그런 강압적으로 뭔가 인간의 육체가 이게 강탈당하는 겁니다. 강탈. 그러니까 사주구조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반드시 조심해야 됩니다. 이 정화가 형체도 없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형체도 없이. 거기에 이제 조금 더 신살적인 의미를 보면 이런 이제 임수라고 하는 것이 겁살인데, 사주에서 임수가 있는 팔자들이 이제 많이 보이죠. 이런 겁살의 에너지를 가졌기 때문에 이게 다 겁살들이에요. 에너지 자체가 뭔가 뺏는 느낌이 있다라는 겁니다. 임수가. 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면 사주가 이제 딱 보면 이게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는지가 잘 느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 이렇게 정임합 중에서 조금 안 좋은 일로 올해 구설수가 있었던 제가 지난주에 상담했던 사주인데, 이런 사주는 조금 문제가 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걸 나쁘다고 또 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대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때까지는 되게 머리가 아주 이렇게 좋았을 거예요. 공부를 잘했을 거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어도 이렇게 이제 수화로 되어 있는 사주들, 머리가 좋은데 이 에너지만 쓰고 이 에너지만 사용하고 살면 문제가 없다. 그냥 사주를 좋다 나쁘다라는 관점으로 보게 되면 상당히 이제 그런 공부법은 좀 자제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주 구성이 안 좋아도 얼마든지 어, 사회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상으로 정임합을 어, 이만하고 또 이제 다른 사주를 또 육합에 대한 예제 있는 사주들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